아, 아니야, 이거 막아, 막아, 막아. 아, 저까지 가겠냐? 아이고, 터치 차이.
아, 손이면 좀 위험해.
나갔어.
어! 나이스!
아, 저걸 막네.
이주영 뭐야 저거?
아, 동물적 감각 7이네. 아, 저 검은색 저 깡패 저거. 아, 저거 진짜 아쉽다 저거. 나이스. 딱 수평이고 너무 좋아 보여. 뭐야, 너무 낮게 쳤다. 어? 네. 저기서 갑자기 저걸 피해버리네. 어? 야야야! 와! 세동이야 집중해! 와씨. 와, 모든 신경이 다 떨렸다 방금. 와, 내 모든 신경이 방금 다 떨렸다. 와, 킥 봐라. 어?
앞에! 앞에!
우와!
오!
유찬이.
아.
나이스. 코너 코너. 아, 코너 존나 위험해 진짜.
근데 한번 못 먹었어.
야, 저 장대 막아 저거. 지금으로선 먹히면 좆된다.
어! 아!
나이스.
아, 선생님 뭐야? 존나 잘해. 아, 주황색 괜찮아. <laughs> 다 뺏긴다.
어우, 친구. 아, 저 왼발인데 왜 저가 있어 쟤는. 나이스.
어이.
나이스.
오야, 방금 저건 좀 위험했는데.
오!
안돼 안돼.
아이!
어휴.
<laughs> 아,
까비 까비.
보기만 해도, 아, 좀만 먹을게. 보기만 해도 너무 쏠린다.
아, 이거 대한민국 축구 보는 것 같아. 무서워 죽겠네.
<laughs> 이거 먹게.
응. 음. 아, 맞다. 어. 야!
오, 뭐야, 아, 주황색, 주황색.
아니야, 막 우리 친구, 저 친구 잘해. 왜 그래? 친구 한 골 넣었어. 아, 뭔가 하나 들어갈 것 같은데. 아, 코너인가?
우리 PK가 너무 불리하고.
우리도 불리해. 저 PK 저번에 대회 나갔는데 PK 때문에 상홍 형들 못해가지고 중간에 있으면 다 막는 건데 못해가지고 욕 좀 많이 먹었거든.
옛날,
보이죠?
우리 중1 때 2학년들한테, 오!
아, 깜짝이야!
오! 진짜 우리,
와, 저 존나 해줬는데 저거.
복혔으면 씨발 다 떠섰다, 우리.
와, 저 넣었으면 거의 인생 골이었는데. 와, 진짜 아쉽다 저거. 와, 저 키 봐라 저거.
오.
가자.
아,
저 준욱이 왜 이러노?
준욱이.
방금 저거 진짜 잘못했으면 좆될 뻔했다 저거.
아, 진짜 큰일 날 뻔.
코너구나. 나이스. 야, 방금처럼 똑같이 깡대야.
아, 키 큰 애들 너무 많아요, 피지컬.
아, 키 큰 애가 있긴 한데.
우리 한 명밖에 없잖아, 했는데.
오! 와, 저 그냥 먹을라 했네 저거.
어, 씨.
나이스!
모르겠어. 저거 골대 대한 초등학교는.
와, 저 코너킥 저거 들어갔으면 인생 골이다 저거.
응.
화이팅 화이팅! 뒤에 온다. 야, 정원, 야, 승찬아. 오! 각 떴다.
주황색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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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주황색이야.
각 떴다. 아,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친구 잘해. 왼발이라서 그런 거야.
오.
오, <laughs> 와!
오. 오.
와, 동현이, 아. 야, 승찬, 승찬 집중. 어? 아, 의도? 야, 저따 두 명 붙어버리면 저 뒤에 뭐 사람이. 어? 각 떴다.
아, 진짜 좆됐는데, 이거.
코너야? 아니구나.
이 골을 못 넣지, 이거.
아, 이렇게 또 왜 마지막에 넣을 것 같아. 아, 이렇게 불안하지.
안 들어도 그냥.
우와, 저.
오.
야하. 진짜.